제 음침한 취미 하나 말씀드릴까요? 저 음침해서 <laughs> 제 셀피 모드로 차마 가까이 가서 구경은 못하고 셀피 모드로 다른 사람 얼굴을 관, 관찰한답니다. 어, 죄송해요! 어, 죄송해요! 어, 깜짝이야! 어, 어, 아, 죄송해요! <laughs> 죄송해요! 어, 어, 어. 아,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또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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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얼굴 구경하고 싶잖아. 나만 구경하고 싶어? 저는 커마가 관심이 많아서 구경하고 싶은데. 아니, 씨, 미친 거 아니야? 미쳤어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그런 걸 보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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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. <laughs> 일 분, 일 분, 일 분, 일 분, 일 분.